어딘가 흔히 있을 법한 한 미용실. 이곳에 근무하는 정현은 아직 학생이지만 미래의 자신을 위해 열심히 일을 배우고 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평소같이 인사 연습을 하는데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데요.
아, 저기 혹시 끝났나요?
아, 네, 오늘은 마감했어요.
혹시 근처에 열만한 미용실이 아직 있을까요?
저 앞에 사거리 지나면 하나 있긴 한데 언제까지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왠지 덥수룩해 보이는 이 남자, 정현은 대수롭지 않게 넘기죠. 그 뒤 정현은 연습을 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까 그 남자가 다시 나타나는데요. 정현은 무슨 일인가 싶어 문을 열어줍니다.
거기 말씀하신 사거리 너머 말이에요. 제가 가봤는데 벌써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럼 이미 대부분 다 닫았을 건데 저도 다른 데는 잘 모르겠네요. 죄송합니다.
아, 잠시만요. 정말 죄송한데 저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내일 일찍 오시면 봐드릴게요. 저희 10시에 열거든요.
아, 내일 정말 중요한 면접이 있어서 그런데 지금 어떻게 안 될까요?
정말 도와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선생님들이 전부 퇴근하셔서 커트 봐주실 분이 안 계세요.
아, 그럼 선생님이 해주세요.
저요? 저는 선생님 아니에요. 저는 아직 보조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까 보니까 저기 마네킹처럼만이라도 꼭 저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저건 그냥 연습한 건데.
제 머리로 연습해 보시는 건 어때요?
손님 받은 거 들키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
도움을 무시하기 힘들기도 했고 남자의 말대로 연습도 할 겸 정현은 둘만의 미용실을 여는데요.
드릴 말씀이 있어요.
좆됐다.
네?
아니요. 네, 계속 하세요.
둘만 있다는 생각 때문일까요? 남자는 취업 때문에 1년간 만나지 못한 여친의 이야기, 정현은 군대를 가 1년간 만나지 못한 남친의 이야기, 그 외에도 이런저런 살아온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 조금은 가까워짐을 느끼는데요. 이제 커트를 끝내고 샴푸를 할 차례입니다. 남자는 정현의 부드러운 귀 마사지에 왠지 모를 이상한 기분을 느끼는데요.
눈썹 좀 같이 봐드릴까요? 눈썹이 참 예쁘시네요.
눈썹이 예쁘다는 말이 카운트가 되어 결국 남자의 그곳을 일으켜 세웁니다.
다 됐어요. 일어나 보실래요?
정현은 남자를 일으켜주지만 아직도 가라앉지 않은 것 같은데요.
아, 먼저 나가 계세요. 제가 거울 좀 보다 갈게요.
남자는 급하게 애국가를 부를 수밖에 없었죠.
오늘 정말 고마웠어요. 가볼게요.
저 손님, 만약에 잘 안 되시면 너무 죄송해서 어떻게 하죠?
그럼 정현 씨가 제 머리 맡아주시면 되죠.
내 명함.
두 사람의 첫 만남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 뒤 두 사람의 관계는 더 가까워져 이렇게 저녁에 야식을 먹기도 하고 정연의 연습 겸 남자의 면접을 위한 둘만의 만남이 계속 이어지는데요. 이런 시간을 통해 하루하루 더 가까워지는 두 사람입니다. 여느 날같이 정연을 만나러 가는 남자. 그때 여자친구의 전화가 걸려오는데요.
여보세요?
나야. 우리 이제 헤어지자. 나 이제 새로 시작하고 싶어.
그래.
긴 연애 기간도 전화 한 통에 끝나버립니다. 잠든 정연을 물끄러미 바라보는 남자. 무언가 생각하더니 말을 꺼내는데요.
저기 정현 씨, 크리스마스 때 뭐해요? 제가 항상 신세를 지니까 정현 씨한테 뭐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어서요.
에이, 안 그러셔도 돼요.
약속 있으시구나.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여자친구 있으시잖아요. 미안해요.
아니에요.
그럼 샴푸 먼저 할까요?
평소와 다른 공기가 둘을 감싸고 남자가 대뜸 정연의 손을 잡습니다.
마저 감아야죠.
남자는 무언가에 홀린 듯이 정연의 허리를 감싸쥐는데요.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에 스파크가 터지고 약속이라도 한 듯 서로에게 빠져들어갑니다. 둘만 있는 미용실은 뭐 그러고 있습니다. 그렇게 모든 과정이 끝나고 둘은 필로우 토크를 할 정도로 가까워집니다. 그때 남자가 국룰 같은 질문을 하는데요.
어땠어요?
그냥 그랬어요.
네? 그럼 어떤 게 좋은데요?
강한 거?
강한 거? 뭐 드래곤볼 초사이언처럼?
<laughs> 그게 뭐예요?
서로의 존재만으로 행복해 보이는 두 사람의 밤이 이렇게 깊어갑니다. 여느 날처럼 남자가 미용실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무언가 분위기가 평소와 다릅니다.
오늘이 면접 마지막 날이었죠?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
저보단 정현 씨가 더 힘들었는데.
저도 덕분에 실력 엄청 늘었는걸요?
남자가 어색한 분위기를 깨고 먼저 이야기를 꺼냅니다.
어쩌면 오늘이 마지막이네요.
그러네요. 이제 다신 안 올 거죠?
네. 저 합격했어요. 정현 씨 덕분에.
잘 됐네요.
남자는 가슴에서 준비해둔 선물을 꺼내서 조심스레 정연에게 건네어 주는데요.
크리스마스엔 우리 밖에서 볼래요?
네. 좋아요.
그럼 샴푸 먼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뒤 평소와 같이 머리를 하다가 편집하기 힘들게 또 사랑을 나누는데요. 남자는 또 국룰 같은 질문을 하죠.
아, 오늘 어땠어요?
뭐, 나름 맛이 있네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왜? 왜? 뭐가요?
왜는 급한 말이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행복해하는 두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